엠비씨 Everyone.
다이어트 효과를 up시키자. 건강한 S라인을 만들기 위한 솔루션. 그 두 번째, 탄탄한 바디 충전, 탄탄 트레이닝.
뭐해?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거의 치마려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냥 허벅지 살이 찐 것 같아.
어디가 쪘어?
아니, 이거 좀 셀룰라이트 좀 이렇게 퍼지라고. 사부님한테 물어보는 게, 선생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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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사부님. 사부님!
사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사부님, 아, 제가 요즘에 허벅지에 약간 살이 찐 것 같아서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하체 운동을 똑똑하게 하셔야 돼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성 호르몬의 특성상 하지 쪽에 지방이 많이 또 몰리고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근육 형성이 잘 돼요.
그런 거 있죠. 여자들 걸으면 그 셀룰라이트가 보이는 게.
네, 네.
흉하죠.
그렇죠.
네.
너무 흉하죠.
셀룰라이트는 가장 중요한 게 안 생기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한번 생기면 운동을 이제 열심히 해야 없어질 수 있으니까 거의 없애기가 힘들 정도로 예, 셀룰라이트는 치명적입니다.
어. 그죠? 힘들죠? 진짜 힘들다.
그래서 예, 부위별로 이제 그런 혈류가 잘 통할 수 있도록 군데군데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예.
그래야 셀룰라이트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탄탄한 근력 키우기 챕터 원. 골반 라인 스트레칭.
여성의 이제 라인이라고 하는 부분이 골반부터 허벅지가 가장 이제 눈에 확실히 들어오는 라인이기
네. 네, 네, 그쵸.
힙 up이 돼야
때문에
그쵸.
돼요.
네, 그 물병을 이렇게 어, 가볍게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잡으실게요. 힙을 쭉 뒤로 빼면서 무릎을 살짝 굽히시고요. 이 손이 무릎쯤에 왔을 때 더 이상 다리는 굽혀지는 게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숙였다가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무릎은 구부려요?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실 거예요. 지금 보폭이 너무 넓으시고 어, 이건 오히려 현희 씨가 자세가 좋으신 것 같아요.
살짝만요?
무릎은 보이지 않게 무릎은 항상 발끝 방향을 쳐다보셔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를 숙이는 게 주동작이 아니라 골반을 뒤로 밀어내는 게 더 중요한 동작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힙이 뒤로 밀리는 만큼만 허리가 숙여지실 거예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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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펴.
자, 스톱. 다리는 팔 피세요.
팔 펴.
그럼 정확히 무릎쯤에 왔죠? 더 이상 이제 다리는 굽히지 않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힙을 뒤로 쭉 빼면서 인사 한번 해보실게요.
네. 엄마!
자, 시선 드시고, 시선 드시고 천천히 올라오시고.
어머, 인사 잘하시나요?
네, 인사는 안녕하세요지 엄마가 아니에요. 담비 씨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자, 무릎 정도에 팔이 왔을 때 더 이상 다리는 굽혀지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힙을 뒤로 밀어내면서 시선 정면 보시고 그대로 숙였다가 힙을 더 많이, 그렇죠.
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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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요, 밀어내.
예, 그렇죠. 조금 더 다리 드실게요. 들고 무릎 더 펴고, 그렇죠.
어, 네.
힙을 더 밀어내고, 그렇죠.
느낌 오지?
예, 올라오시고,
오!
느낌 오지?
그렇죠. 예,
아, 이거를 무릎을 피면 필수록 힘드네요,
네, 그렇죠.
어, 느낌
지금.
이게 무릎을 많이 굽히게 되면 허벅지 뒤쪽 긴장이 많이 없어지죠.
오지?
네네.
밀어넣고 피신 다음에 쭉 당기셔야 돼요.
티비 보면서 이렇게 하면은
네.
그러니까요, 티비 보면서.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쪽, 힙부터 허벅지, 골반까지.
어, 어.
골반 라인 스트레칭 스텝 원. 양손에 물병을 들고 양발 간격을 좁게 벌린다. 스텝 투. 양손이 무릎에 닿을 만큼만 다리를 구부린다. 스텝 쓰리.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며 허리를 숙였다 올라온다.
탄탄한 근력 키우기 챕터 투 perfect hip up 운동.
이렇게 옆으로 제가 측면으로 보여드리면 골반에 양손을 잡으시고
네.
네.
보폭을 상당히 넓게 한번 앞으로 디뎌, 디뎌 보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 앞발의 뒤꿈치로 바닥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앉으시고, 자, 이 앞쪽의 힙과 뒤쪽의 허벅지에, 예.
아, 얘 힙이 진짜 땡기네요.
자, 다시 한번 뒷무릎 한번 굽혀보실게요, 어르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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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밸런스 잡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쭉 다시, 자, 올라오시고, 자, 발 바꿔서 한번 해보실게요. 이게 보통 잘 되는 발과 안 되는 발이 있으세요.
네.
예, 골반에, 예, 골반의 틀어짐 때문에, 자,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선생님, 원래, 어, 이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쭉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잘 안 되시죠?
네, 네.
네, 안 돼.
네. 보통 이제 오른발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은 오른발이 안정적인 데 반해서 왼쪽이 상당히 불안정해요.
균형 감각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균형 감각이나 밸런스가 맞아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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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담비 씨 한번 해보실게요. 시선은 약간 멀리 응시하시고. 좋습니다. 일어나시고 다시 앞발의 뒤꿈치 다시 앉으시고 쭉 올라오시고.
어우, 힘들어.
잘하시네요, 역시.
어.
운동생답습니다. 자, 발 바꿔서 한번 진행해 볼까요?
<laughs>
조금만 더 넓게. 네, 좋습니다.
이렇게요?
뒷무릎 굽히면서 좀 불안정하죠, 이거는.
네. 네.
네. 담비 씨 같은 경우 오른쪽이 좀 더 불안정하신 거예요.
아,
그래서 안 되는 쪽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연습해서
음.
네.
반복하다 보면 예, 좌우의 균형 감각이라든지 하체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좋고.
아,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제 워킹 런지.
어.
예.
그렇죠. 어. <laughs> 걸어가면서.
우와.
보통 피트니스 가시면은 이게 이뻐 보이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요 근육, 요 근육 요만하죠?
아, 맞아요, 이거.
아.
그죠? 이거 오 분 하느니 이만한 근육 오 분 하는 게 훨씬 더 열량 소모도 많고, 예, 체지방 연소에 도움이 많이 되죠.
Perfect hip up 운동 스텝 원. 양손은 골반을 잡고 양발의 간격을 크게 넓힌다. 스텝 투. 앞뒤의 다리가 구십 도가 되도록 굽혀준다. 스텝 쓰리. 뒤쪽 다리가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린 후 천천히 돌아온다.
남성들이 이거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다이어트 절대 강자가 되기 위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들.
집에서 엎드려서 네, 푸시업 내려오면서 다시
뱃살 실종과 함께 복근 여왕으로 키워줄 비장의 운동법 대공개.
이게 은근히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네요.
팔 주 후에 nice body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와 함께 계속 도전하세요.
우!
화이팅!
화이팅!